다니엘 육백이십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후아유. 주님, 어제부터 어, 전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어, 지난번에 기도 소책자 사람들이 아파요를 어, 받아주시고 기도해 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방언 엑스파일과 어, 묵상 엑스파일을 보내드렸는데 그 책을 받으시고는 전화들을 주십니다. 아마도 소책자를 받으셨을 때는 약간의 부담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책을 받고 보니 무척 좋아하시면서 전화를 줍니다. 주님, 어, 한 분은 소책자에 아유 뭐 이런 걸 또 기도를 하라고 주나 하고 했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가족의 병, 자신의 병, 어, 이런 병이 있네라는 것을 생각하며 기도를 하다 보니 이게 그냥이 아니구나, 무언가 영적인 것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라고 열 권을 보냈는데 음, 다른 사람들에게 열심히 <laughs> 본인의 그, 어, 느낌, 경험을 전하면서 기도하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막상 기도를 해보니 그 영적인 느낌이 맞나 봅니다. 그런 분들은 책을 받아보시고는 더 좋아하십니다. 오늘은 또 특별히 어, 노숙자 전도하시는 교회의 전도사님이 책을 받아보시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어, 너무 좋은 책을 보내줘서 감사하다고. 근데 그분도 저도 소개로 만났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래도 어, 보내느라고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전화를 주셔서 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책자를 받았을 때보다 지금, 아, 소책자 받았을 때보다 책을 두 권을 받으신 경우가 무척 더 좋으신 모양 같습니다. 그래서 몇 분이 전화를 주시고 어, 책을 보며 그 큐알코드로 사이트를 접속하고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정말 이 책을 우리가 어, 출판하고 보급하는 목적, 정말 영의 지식을 알고 바르게 신앙생활, 바르게 주님을 섬기고, 그리고 또 특별히 무릎신학교의 그 영혼 전도의 목적을 말씀드리니 어, 너무나 좋아하시는 걸 보고 어, 감사하였습니다. 주님, 정말 이런 일에 저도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어, 기뻐하는 소리를 들으니 제 마음이 너무 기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이렇게 동참할 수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요. 주님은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주님, 참으로 주님의 기쁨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